그 중에 진짜 검증된 마케팅이 뭔지 아세요? 책 주변에 많이 뿌리지 마세요. 인세 수익이 사천만 원 정도가 돼요. 안녕하세요, 마작가입니다. 출판을 하고 나서 꼭 해야 할 일을 몇 가지 꼭 집어드릴게요. 마케팅, 홍보, 주변에 대한 인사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돼 있어요. 첫 번째, 자기의 소셜미디어에 글을 올리세요. 많은 분들이 좀 실수를 하고 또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방식이 나 책 냈어요, 이거 많이 사주세요. 그게 실제로 책 판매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해. 제가 말씀드리는 포스팅이란 SEO, Search Engine Optimization, 검색했을 때 내 책이 검색될 수 있는 기본 작업을 하는 거예요, 블로그에다가. 그럼 블로그가 어느 정도 되어 있어야 되겠죠, 그죠? 사실 블로그에 뭐 어떻게 하면 잘 검색되는가 뭐 이런 거 되게 그 강의 파는 분들이 많이 올리는데, 저는 글 쓰면 굉장히 노출이 잘 되는 편이거든요. 저는 그런 거 하나도 생각 안 해요. 그냥 좋은 글, 구조가 잘 돼 있는 명확한 글을 쓰면 어찌되었건 노출은 잘 되게 돼 있습니다. 여러분 책의 키워드를 검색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 사람들한테 검색될 수 있는 블로그 포스팅을 쓰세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뭐 위탁 판매가 이래도 어려워요 뭐 이런 책을 쓴 적이 있어요. 쇼핑몰에 대한 책. 근데 지금도 위탁 판매, 쇼핑몰, 쿠팡 입점 혹은 뭐, 뭐 오너 클랜, 스마트 스토어 시작하기 뭐 이런 이런 걸로 이제 시작을 할 거 아니에요? 관심 있는 사람들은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 세 페이지 안에 제가 쓴 글이 두 개 이상 나와요. 근데 제가 그 책으로 받은 인세 수익이 사천만 원 정도가 돼요. 사천만 원 정도가 됐어요. 지금은 쇼핑몰 안 하지만 예전에 제가 퇴사하고 나서 막 나는 이제 뭐 먹고 살지 막 이런 거 고민하면서 했던 쇼핑몰인데 너무나 쉬워가지고 썼고, 어 이거를 그럼 좀 팔아볼까 해서 제가 했던 게 그런 블로그 쓰기예요. 근데 그걸 팔려고 한 게 아니라 어 이런 거 많이 좀 그 정보가 공유됐으면 좋겠다, 사람들이 잘 모른다 이런 거 있는데, 이렇게 해서 글을 한 뭐 다섯 개 정도 썼는데 그게 위탁 판매, 쇼핑몰 뭐 이런 키워드 검색하면 항상 나와요. 그리고 마지막엔 자세한 내용은 이 책 사서 보세요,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라고 한 거예요. 저는 책 그렇게 팔았어요. 여러분도 그래서 처음에 하실 일은 누군가 그 책이 필요한 사람이 검색했을 때 여러분의 책이 나오게 기본 깔아놓는 것, 그거 하셔야 된다. 블로그가 최고예요. 무조건 블로그 하세요. 홍보성으로 막 이렇게 쓰지 마시고요. 아셨죠? 정보성으로 검색이 되게 쓰셔야 한다. 다음, 온라인 서점에 가면 이제 독자의 댓글들을 볼 수가 있잖아요. 또 뭐 여러분이 만약에 소셜미디어를 한다면 뭐 그런 칭찬 같은 것들이 있겠죠. 어, 너무 뭐 어쩌고저쩌고 해요. 너무 도움이 됐어요. 너무 감동적이에요. 그런 것들을 따로 파일을 만들어서 저장해 놓으세요. 두 번째 책을 낼 때 혹은 여러분의 책을 어떤 식으로든 홍보할 때 뭐 다른 사람의 진솔한 후기만큼 영향력 있는 거 없잖아요. 근데 그런 거 막상 쓰려고 하면 되게 복잡하거든요. 시간 낭비고. 잘 저장해 놓으세요. 파일 하나에. 아셨죠? 다음, 제가